질렸어요.
그쵸? 형 포켓몬 마스터가 될 수 없어.
그런 게임 안 많이 해.
<laughs> 아 근데 형 치곤 되게 오래 하긴 했어.
오래 오래 했어. 재밌어요.
열심히.
진짜.
아 근데 재밌긴 재밌긴 해.
진짜 재밌어. 진짜 재밌어.
빨대로 젓가락을 사용하는 리크씨.
기름이 손 싫어요.
먹는 거 싫어.
응.
맞아.
그, 저, 그, 그것도 젓가락 과자.
아 과자도 젓가락으로 먹어.
응.
아 그렇게 먹는 것 같긴 했어. 어, 세명 떼창 처음인가? 응? 세명 떼창 처음인가?
그런가?
와 휘바람 잘 분다 진짜. 나 공기 새는데.
안에서 변신하는 거 어때?
악당돼서 그럼 처음에는 뭔데?
어.
이거 아, 사, 아 이거는
처음에는 처음에는 아 그거 입고 멋있는데? 교복?
나도 교복?
교복 할까? 네, 이렇게.
약간 나는
그리고 안경 써 나는.
안경?
안경 써.
아, 나 실눈 캐니까?
정반대였으면
응.
눈, 눈 감고 있는 애?
아, 안경 써.
무슨 안경 써야 되지? 선글라스?
아, 아니 뭔가 아, 이런 거 써. 이런 거 써.
이런 거?
그리고 뭔가 무기도 있어야 되잖아.
무기? 아니야, 맨몸으로 싸워.
아 그래? 그 나랑 잠깐 이렇게.
어, 좋은데? 그 무기? <laughs> 아닌 것 같은데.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센 사람이 아니야?
그냥 센 사람이야.
어, 와 이리 와.
도와줘.
이리 와. 센 사람이지?
도와줘.
이런 거 어때? 이런 거 어때?
아, 이거?
어. 하고 그냥 안경 써 그냥. 진짜.
아, 그냥 안경.
응.
그냥 의사 선생님 될 것 같은 느낌이지.
어떤 무기야? 똔똔 찌는 게 어때? 야, マジ強そう。
지렸어, 지렸어.
<laughs> 強そう。
야, 너 선글라스, 아니 선글라스 껴야 될 것 같은데.
めっちゃ 強そうマジ。이거 선글라스 선글라스 해야 돼.
선글라스 껴야 돼, 너.
이거?
어, 이거 선, 아니, 이거, 이거 잘 어울릴 것 같아.
잠깐만 이거?
이거나 이거. 이거나 이거.
아 이거?
응. 이거 해봐. 우와 強そう。 세 보인다, 세 보인다.
진짜 셀 것 같잖아. 고주사털, 고주사털.
아니 변신하고 이렇게 할까?
어, 나 빼.
나 빼는데. 힘내.
もうちょっと中。うん。
한번 이렇게 딱 흔들리면 쓰러져.
아 오케이 오케이.
하면서 하면서 딱 딱 뒤로 쓰러져.
오케이 오케이.
액션.
됐어? 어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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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.
아, 한 번, 한 번, 한 번, 한 번만.
아, 한 번.
한 번. 한 번, 한 번.
야, 이거 보고 싶은 거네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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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화이팅 화이팅.
진짜 다 하는 거. 갑니다. 쓰리, 투, 원, 액션.
아닌데? 이거 아닌데?
아니, 맞아 맞아 맞아.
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
아니, 맞아, 맞아. 이거 좋아,
이거 아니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너무 좋아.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 일단 일단.
그럼 우리가 도와줄게. 다음에는
나는 왠지
나 재희.
나는 왠지 내가 나을 것 같아.
나 재희.
제이
뭐 한국 사람 같아.
셀카 진짜 많이 늘었어. 이렇게 보면.
이거 진짜로.
그런가? 나 왜 옛날 게 나은 것 같아.
근데 이거 세-
그래, 이거보다 낫잖아.
이게 이게 더 멋있.
이거 셀카야?
이게 더 약간 느낌인데.
아 진짜?
약간 많이 귀여워졌네 제이는.
어 귀여워졌어.
어, 아이돌 같아.
이거 이거 약간 멋있어요.
뭔가 이거는 뭔가 학교에 있는 멋있는 사람이 그거 이렇게 하는 거.
이것도. 어 근데 약간 나 안 하고 싶어 이제. <laughs> 무서워 무서워 공포 영화 같아.
목표물을 향해 질주한다.
아 왜 여기로 와? 아니야 저거는.
야 저기 너무 무서워.
진짜 무섭다 이거.
내가 열 개.
여기도.
어, 여기도 궁금하다.
리, 리, 어 그러니까 리크도.
둘 다 쓸 것 같아.
아니 아빠.
준비 시작해줘.
아, 하나 둘 셋.
일 초 만에 끝났다.
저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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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그 팝콘 아니야? 그 꽃?
아, 그 불 붙는 거?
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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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.
도슨 도슨 도슨.
등 이렇게 떨어지는.
차라리 꽃 해줘. 차라리 꽃이 나은 것 같아. 고기면 다 줄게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아, 맛있어요? 먹어도 되는 거 같아.
그 정도야?
진짜 맛있다.
밥 다 먹었어요? 밥 하나 더?
밥 한 공기 더 주세요.
한 개 다 먹었어. 잘 먹어요.
오.
와우. 좋은 거야.
와우.
우와. 뭐야 이거?
뭐가 제일 맛있었어요?
달밥.
밥 몇 공기 드셨죠?
두 공기. 두 공기. 먹으면 신나는 댄스가 나오는 젤리.
오, 역시 최고의 퍼포먼스가 나온 데는 달달한 게 최고지.
그거 초콜릿이야? ゆいちゃん何が好き？
はい。チョコミントよりもあなた。リクちゃん。
はい。
何が好き？
ストロベリーフレーバーよりもあなた。
ヨシちゃん。
ゆいちゃん。
はい。
何が好き？
クッキークリームよりもな。
みんな、はい。何が好き？もちろん大好き、アイスクリーム。 나도 나도 그냥 ご飯大好きとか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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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No, ジェシちゃん。
はい。
何が好き？
チョコミントよりもリクちゃん。
예.
그래서 맨날 이러긴 하지. 어, 형 피어싱이에요 이거.
이게 이거?
스티커 이거.
스티커 이거?
따라하지 마라.
따라하지 마라. 따라하고 싶은 거 아니라.
<laughs> 살짝 사투리가 아니라 영어인데? 너 형이 부끄러워?
대상 대상 때문에.
아, 너무 너무 쉽게 웃는 거예요.
아, 지금 다 웃겨 지금.
형 항상 웃잖아.
그러니까.
나는 뭐 분위기에 따라 웃어주는 거지.
아니 형 めっちゃ仲いいやん二人。 친하네. 사이좋네. 사춘기 교다이.
사춘기 교다이.
사춘기 교다이. 나도 고등학교 고삼 때 그랬어. 아, 아니다. 고삼 때 그냥 지금 나였어.
요 파트 그 자세히 들어보시면은 Electric guitar electric 짜리 짜리 짜 짜릿하지 짜리 짜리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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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런 거 있었거든요. 그런 거 whisper도 하고 그 세상이 파파파 좋아요 그것도 화음을 제가 쌓았습니다. 그런 부분을 <laughs> 이어폰 끼고 들어보시면 재밌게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.
그 <laughs> おかしいテンション。
おかしいテンション。 안녕하세요. 오늘은 팝팝 뮤직뱅크. 리쿠 형은 안경에 주근깨도 찍었고요. 오늘 리쿠 형 너무 예쁜데 머리도 살짝 볶았습니다. 저희 아까 사녹하고 왔는데
어제는 요구르트
쿠키, 어, 요거트 아이스크림에 쿠키, 그리고 오늘은 그 꽈배기랑 레모네이드, 레모네이드, 터, 레모네이드랑 그리고 팝콘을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 그러면 오늘 뮤직뱅크도 즐겨주시고요. 저희 내일 음악 중심에서 만나요. 안녕. 제가 차, 차 달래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Nobody move, there's blood on the floor. And I can't find my heart.
어릴 때 많이 먹어본 맛.
나는 그 가부동시야.
카부토무시가 뭐야? 僕は이름変えました. 김그니까로.
김건희 가루.
김그니까루. 제가 그니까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사쿠야가 김그니까라고 불러.
영원히 없어. 그냥 그냥 말벌이지.
그니까. 그니까.
응?
공감해주는 거죠.
아니요.
막으니까 해요, 막으니까. <laughs> 뭘 막아.
마그네슘. 마그네슘 부족.
뭘 마그네슘이세요. 좀 먹여야겠다.
세상이 바빠다 좋아.
<laughs> 오, 형 뭔가 이거 본 적 있는 분인데? 형 옷 중에 이런 거 비슷한 거 있잖아.
그니까.
<laughs> 아니, 그 정도는 아니잖아.
<laughs> 그니까. <laughs>
아, 진짜로. 킹받네.
킹받네.
아니, 나보다 심한데?
그니까.
그니까.
<laughs>
<laughs> 형 지금 재미 들렸어.
아, 그니까.
그니까.
<laughs> 이제 있으면 뭐 할래? 뭘지?
이제 엉덩이로 이름 쓸게요.
엉덩이.
엉덩이로 이름 쓸게요.
엉덩이로 이름?
아, 근데 에어팟 케이스 귀엽다, 형.
설마.
사쿠야 아님?
사쿠야지. <laughs> 唐辛子唐辛子かわいい。
귀여워.
かわいいなんてかわいいの。はいはい。 <laughs>
<laughs> 어, 깜짝이야. 기가 막히네. 챌린지 찍으러 가요. 연습 어제 다 끝냈대요.
언제였지?
그저께?
아니야.
그 전날?
더 더 더 더 더 전에. 아, 나 옷 사진 찍을 때. 형이랑 옷 사진 찍을 때 외웠어.
그러면 한 달 됐는데? 거의?
그때 땄어요.
꽤 오래됐네. 어디 갈 거지?
챌린지.
어떻게 할
お疲れ様。お疲れ様でした。
둘 다 업힐 수 있어?
괜찮아?
둘 다 업혀.
한다?
아니지.
진짜 한다? 아, 안 돼.
아, 그러면 저 이렇게 보고 있을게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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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아? 말말말 길지. <laughs> 귀여워. 왜 이렇게 애기지? 네. 앞으로도 예쁜 NCT WISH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